안녕하세요, 오렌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벌써 반이나 지났어요. 다사다난한 상반기에 여러분들은 어떤 상반기를 보내셨나요? 저는 계획한 일들의 구십 퍼센트를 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상반기의 마지막 과제라고 할 수 있는 카드고릴라 상반기 결산을 준비했습니다. 과연 이천이십이 년 육 개월 동안 어떤 체크카드가 상위권을 차지했는지 같이 보러 가실까요? 십 위는 신한카드의 신한카드 Hey Young 체크입니다. 대중교통, 통신, 영화, 편의점, 온라인 쇼핑, 스타벅스의 생활 서비스 영역에서 캐시백을 제공하고 간편결제 서비스로 국내 이용 시에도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카드예요. 게다가 해외 전 가맹점에서 이용한다면 일 점 이 퍼센트 캐시백을 제공하고 해외에서 인출하면 건당 삼 달러 캐시백을 제공하는 카드예요. 전월 실적 이십만 원 이상 이용해야 캐시백을 제공하는데요. 전월 이용 금액에 따라 적립 한도가 차이나니 참고해주세요. 구 위는 케이비국민카드의 카드의 정석 쿠키체크입니다. 이 카드는 다양한 생활 영역을 커버하는 카드인데요. 온라인 쇼핑, 스타벅스, 영화, 편의점, 대중교통에서 서비스별로 캐시백을 받을 수 있어요. 전월 실적 이십만 원 이상 사용했다면 만 원 한도 내에서 캐시백을 제공하고요. 오십만 원 이상 사용했다면 이만 원, 칠십만 원 이상 사용했다면 삼만 원 내에서 제공합니다. 해외 가맹점 이용 시에도 일에서 이 퍼센트 캐시백을 제공하고 더 라운지 멤버스 앱을 통해 전 세계 천여 개 공항 라운지 무료 입장 서비스도 제공하는 카드입니다. 팔 위는 케이비국민카드의 위글위글 첵첵 체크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텐바이텐 올리브영과 안경점과 같은 드럭스토어에서도 할인을 제공하는 카드인데요. 간편결제, 대중교통, 편의점, 카페, 영화 등 다양한 영역에서 할인을 제공해요. 전월 실적에 따라 통합 할인 한도가 달라지는데요. 삼십만 원 이상이라면 영역별로 이천 원 한도 내에서 제공되고 최대 만 원까지 할인을 제공합니다. 육십만 원 이상이라면 영역별로 사천 원 한도 내에서 최대 이만 원까지 할인을 제공합니다. 칠 위는 엔에이치농협카드의 엔에이치 이십 해봄 체크카드입니다. 인천공항 라운지 무료 이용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행해봄, 전국 놀이공원 할인을 제공하는 놀이해봄 중에서 한 개를 택해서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이 서비스는 발급 후에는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서비스로 나뉘어져 할인 한도를 제공하는데요. 온라인 서비스는 온라인 쇼핑몰, 온라인 서점 및 어학시험, 영화 예매, 배달앱 등에서 할인을 제공하고요. 오프라인 서비스는 이동통신, 커피, 지에스이십오, 대중교통, 해외 이용 금액에서 이용 시 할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전월 실적 이십만 원 이상인 카드로 백만 원 이상 사용하신다면 최대 삼만 오천 원까지 할인을 제공해요. 육 위는 카카오뱅크의 카카오뱅크 프렌즈 체크카드입니다.
모든 가맹점에서 이용 시 영 점 이 퍼센트 적립을 해주는 카드죠. 주말 및 공휴일에 이용한다면 영 점 이 퍼센트를 추가로 총 영 점 사 퍼센트가 적립됩니다. 그리고 전월 실적 삼십만 원을 충족한다면 생활 속 다양한 분야에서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캐시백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데요. 현재 프로모션 텐으로 쇼핑, 뷰티, 스트리밍, 학원, 골프, 배달, 카페, 주유, 통신, 여행, 영화의 영역에서 최대 사만 사천 원까지 캐시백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오 위는 케이비국민카드의 노리체크카드입니다. 온라인 쇼핑부터 생활 영역까지 혜택을 제공하는 카드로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 사용한다면 대중교통 십 퍼센트 청구 할인과 이동통신 이천오백 원 할인을 제공하는 카드입니다. 추가로 씨지브이 삼십오 퍼센트 환급 할인, 아웃백, 빕스에서 이십 퍼센트, 스타벅스에서도 이십 퍼센트 환급 할인을 제공하고 에버랜드 및 롯데월드에서 현장 티켓 구매 시엔 오십 퍼센트 환급 할인 서비스를 제공해요. 지에스이십오와 교보문고에서도 오 퍼센트 환급 할인을 받을 수 있는 카드입니다. 사 위는 우리카드의 네이버페이 우리카드 체크입니다. 네이버페이 적립에 최적화된 체크카드죠. 저희가 네이버페이 혜택카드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국내 해외 이용 금액의 일 퍼센트를 만 포인트씩 최대 이만 포인트까지 적립받을 수 있는 카드입니다. 게다가 해외 가맹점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 해외 이용 수수료를 건당 영 점 오 달러 면제해줍니다. 삼 위는 신한카드의 신한 딥드림 체크입니다. 국내외 어디서나 이용 시 영 점 이 퍼센트 적립인 모두드림 서비스를 제공하고요. 더해드림은 드림 영역에서 이용한 금액은 모두드림의 세 배인 이 점 일 퍼센트 적립을 제공하는데요. 드림 영역으로는 대형마트 및 할인점 영역인 D, 편의점 및 잡화 영역인 R, 영화, 커피 영역인 E, 해외 일시불 영역인 A, 이동통신 요금인 M이 있습니다. 게다가 챙겨드림 서비스가 있는데요. 챙겨드림 서비스는 더해드림 서비스 중 가장 많이 이용한 영역에서 추가로 적립을 해줍니다. 이뿐만 아니라 주말에 주유한다면 리터당 사십 원 적립을 제공하고 택시 이용 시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마다 천 원 결제일 할인도 제공합니다. 이 위는 우리카드의 오아책 오늘 하루 체크입니다. 이 카드는 심플하게 구분별로 오 퍼센트 캐시백을 제공하는 카드입니다. 쇼핑, eat, life, play 네 가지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쇼핑 영역에선 온라인 쇼핑, 간편결제, 안경점 업종에서 할인을 제공하고 eat 영역은 스타벅스 사이렌 오더 및 배달 어플 업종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대중교통과 이동통신, 해외 온오프라인 가맹점의 라이프 영역과 넷플릭스, 멜론, 공연 티켓의 플레이 영역에서 할인을 제공합니다. 전월 실적 이십만 원 이상이라면 통합 할인 한도 만 원에서 칠십만 원 이상이라면 최대 삼만 원까지 할인 한도를 제공합니다.
대망의 일 위는 우리카드의 공일공페이 체크카드입니다. 하반기에는 혜택이 리뉴얼되었는데요. 기존 혜택인 모든 가맹점에서 이용 시 영 점 이 퍼센트 적립, 매월 십 일에 은카데이 십 퍼센트 적립 혜택과 행운상자 이벤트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연장되었고, 웰컴 포인트 오천 원 적립, 교통카드로만 이용해도 최대 오천 원 적립 혜택이 추가되었어요. 상반기에 다양한 브랜드에서 새로운 체크카드가 출시되었는데요. 예쁜 플레이트부터 다양한 혜택을 커버하는 카드들도 있죠. 이런 카드들이 궁금하시다면 카드고릴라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